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평소에 건강식으로 자주 먹는 음식 중 하나인 방울토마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특히 밤에 방울토마토를 먹으면 왜 몸에 안 좋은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구체적인 이유 열 가지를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전제부터 말씀드릴게요. 방울토마토는 낮에는 정말 훌륭한 음식입니다. 비타민씨, 리코펜, 식이섬유 등 좋은 성분이 풍부하죠. 하지만 밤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져요. 왜 그럴까요? 이제 그 이유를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일. 위산 역류 유발. 방울토마토는 산성식품입니다. 특히 산성도가 높은 식품은 위산 분비를 자극하죠. 밤에는 우리 몸의 소화 기능이 줄어드는 시간인데요. 이때 산성식품을 먹게 되면 위산이 역류해서 속쓰림, 가슴 답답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기 전에 먹는 것 정말 피해야 합니다. 누우면 위산이 식도를 더 쉽게 타고 올라오거든요. 이. 수면 방해. 방울토마토에는 티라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뇌를 각성시키는 역할을 해요. 우리 몸은 밤이 되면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을 분비해서 잠을 준비하는데 티라민은 이 멜라토닌의 작용을 방해합니다. 즉, 방울토마토를 먹으면 잠이 잘 안 오고 깊은 수면이 어려워지는 거죠. 삼. 위장에 부담을 줍니다. 겉보기엔 부드러워 보여도 방울토마토는 껍질과 씨가 많고 섬유질이 많아서 밤에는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소화력이 약한 사람들은 속이 더부룩하거나 복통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위염, 소화불량, 과민성 대장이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해요. 사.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방울토마토 안에는 시트르산, 말산 같은 천연산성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런 성분은 위 점막을 자극해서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먹거나 저녁 식사 후에 디저트처럼 먹으면 속이 따갑거나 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위염이나 위산과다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밤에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당분 섭취 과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요. 방울토마토는 생각보다 당도가 높은 채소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단맛이 강한 품종이 많아서 설탕이나 꿀을 넣지 않아도 달콤한 맛이 나죠. 그런데 문제는 밤에는 인슐린 분비도 줄고 대사율도 떨어진다는 것. 이렇게 되면 혈당이 올라가고 살이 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방울토마토 몇 알 먹는다고 괜찮겠지 싶지만 매일 밤 그렇게 드신다면 분명 지방으로 축적될 수 있어요. 육. 이뇨작용으로 잠을 자주 깨게 됩니다. 방울토마토는 수분이 많고 칼륨도 풍부한 채소입니다.
이게 낮에는 이뇨작용을 도와서 부기를 빼는 데 좋지만 밤에는 문제예요. 소변이 자주 마렵게 되고 자다가 깨는 일이 반복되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 자주 가는 분들은 꼭 주의하세요. 작은 방울토마토 몇 개가 수면을 망칠 수 있습니다. 칠. 치아 건강에 해롭습니다. 방울토마토는 산도가 높기 때문에 치아의 겉면 법랑질을 부식시킬 위험이 있어요. 특히 양치를 하지 않고 그냥 잠들면 산성 성분이 입안에 오래 머물면서 충치나 잇몸병을 유발할 수 있죠. 치아 건강에 민감한 분들이라면 자기 전 방울토마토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팔. 알레르기 반응 유발 가능. 방울토마토에는 소량의 히스타민 유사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민감한 분들에겐 가려움, 발진, 콧물, 두드러기 같은 가벼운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밤에는 면역 시스템이 더 예민해져 있어서 작은 알레르기 자극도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토마토 먹고 나면 피부가 간지럽다거나 재채기 많이 나온다 하는 분들은 밤에는 꼭 피하셔야 해요. 구. 장내 가스를 유발합니다. 방울토마토에는 발효성 섬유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장에서 발효되면서 가스를 만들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방귀가 자주 나오는 원인이 됩니다. 낮에는 활동량이 있어서 괜찮지만 밤에는 활동도 줄고 장운동도 느려지기 때문에 가스가 더 쉽게 쌓이고 불편함을 유발하죠. 십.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울토마토 같은 산성식품은 철분의 흡수를 방해합니다. 특히 식물성 철분을 섭취 중인 분들, 예를 들어 철분제 먹고 있거나 빈혈 있는 분들은 밤에 방울토마토를 먹는 게 오히려 영양 흡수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밤에 철분제 드시는 분들은 절대 방울토마토와 같이 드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열 가지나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 다 해당되진 않지만 특히 밤에 뭔가 가볍게 먹고 싶은 분들이라면 방울토마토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방울토마토 한 알이 수면을 방해하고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고 치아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다면 잠깐의 간식은 나중에 큰 건강 문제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밤을 위해 오늘부터 방울토마토는 낮에만 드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건강한 식습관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